이야, 너무 심각하다. 아이, 이거 안 좋아. 확실히 더 나아요?
어, 안 감기니까. 아, 그 쇠다가 감기면 짜증나서.
돌 맞는 거는요?
돌 맞는 것도 그래, 뭐, 많이 문드러지는 맛은 안 탔네. 십 밀리미터짜리 없지, 이거?
응. 잠깐 되죠.
손으로 풀래.
응? 어, 손으로 풀면 돼.
잠깐 되죠.
어.
이야, 황금 S날로 교체.
이게 이쪽으로 나오는 건가?
이게 페인트가 껴갖고 때가 껴가지고 뻐거울 수도 있어요.
이게,
그 방향 잘 보셔야 돼.
이게, 어, 이게, 이게 이쪽으로 올라오는 건가?
아니지, 그 등허리. 아, 그거는 상관없는데. 오케이.